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다양한 연령대 출연자들이 결혼에 대한 각자의 생각과 현실을 공유하는 프로그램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에 방송인 김원희가 모습을 비추자 사람들의 시선이 그의 결혼 생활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 방송된 신랑 수업에서 팔십일 년생 키스 장인 가수 브라이언의 면접을 위해 그의 자택으로 출동한 엠씨 김원희는 호텔을 방불케 하는 감각적인 인테리어의 대박을 연발했습니다. 집 곳곳을 소개하는 과정에서 브라이언이 십 년은 훨씬 넘게 솔로다라고 고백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그냥 혼자 살까 싶다라고 말하자 김원희는 안 돼. 그 정도면 독거노인이다라고 차단해 웃음을 안겼습니다. 이날 김원희가 브라이언이 만든 토스트를 먹으며 그의 결혼 고민을 들어주는 모습이 전파를 타자 불임, 위장 결혼, 이혼 등 각종 루머에 시달렸던 김원희의 실제 부부 생활도 함께 주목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생으로 올해 오십일 세인 김원희는 연애 십오 년 만인 이천오 년 많은 사람들의 축하 속에 두 살 연상의 사진작가 손혁찬과 결혼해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십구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 스페셜 엠씨로 출연한 김원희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만났다. 예전에는 마음에 들면 길에서 따라오기도 했다라면서 제가 스무 살, 남편이 스물두 살 때 만났다. 길에서 만났다. 그때 만나 애틋함이 더 있는 것 같다라고 남편과 만난 사연을 직접 전했습니다. 결혼 이후 오랜 기간 자녀를 두지 않아 연예계 대표 딩크족이라는 수식어까지 얻었던 김원희는 과거 여러 방송을 통해 자녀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털어놓은 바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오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설 특집 예능 요즘 가족 조카면 조카다 에 출연한 김원희는 결혼한 지 십사 년차가 됐다. 자식은 앞으로도 낳지 않을 생각이라고 솔직하게 말하며 저희 가족이 일남 사녀다. 자라면서 독방을 써본 적도 없고 누군가 아이를 낳으면 같이 지내고 하다 보니까 조급한 감정이 들지 않더라. 간절하지도 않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원희는 자식이 없는 삶을 타인에게 권할 수는 없지만 나는 지금에 만족한다라며 그렇다고 딩크족은 아니다. 저출산에 한몫한 것 같아서라고 덧붙였습니다. 사실 나라에 미안하다. 이어 자녀 계획이 있느냐는 질문에 김원희는 고개를 내저으며 제가 아이를 정말 좋아한다라면서도 제가 초산 경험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나이가 마흔 후반이다. 지금도 장난처럼 내일 낳을까라고 하지만 임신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없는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수많은 루머의 몸살을 앓았던 김원희는 이천십팔 년 칠월 십칠일 방송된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 스타 출연 당시 함께 게스트로 출연한 절친 동료이자 가수 성대현이 김원희가 아무래도 남편이 없는 것 같다라고 폭로.
결혼식 후 한 번도 남편을 못 봤다라며 추가 증거를 제시하자 직접 남편과의 금슬을 자랑하며 남편이 없다는 의혹을 불식시켰습니다. 이날 김원희는 여전히 남편이 좋다. 남편을 위해 목숨도 줄 수 있다라고 밝혔고 이어 남편에게 영상 편지를 쓰라는 주위의 부추김에 남편이 스튜디오 앞에서 기다리기로 했다라고 고백하며 애교 넘치는 영상 편지를 남겨 환호를 받았습니다. 김원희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사일 본인의 유튜브 채널 김원희 티비에 저희 동네부터 남편까지 오늘 저 탈탈 털렸어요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게재해 위장 결혼 소문에 대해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영상 속 김원희는 저희 동네다라며 일산을 소개하고 솔직히 고양시로 온 이유가 서울 사람인데 언니가 시집을 여기로 왔다. 이 동네에서 결혼하고 이 동네에서 십칠 년 동안 살고 있고 남편도 있고라며 남편이 있다는 말을 강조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래서 일산살이가 시작된 거다. 이후 김원희 남편의 유일한 목격자라는 지인이 출연해 형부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보자마자 깜짝 놀랐다 내 스타일이라. 외모가 잘생겼다라고 말했고 김원희는 남편과 위장 결혼을 했다는 소문을 확인하기 위해 남편 보신 분 인터뷰를 해보겠다라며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러던 중 동네 주민을 만난 김원희는 제가 하도 남편 공개를 안 해서 남편이 없이 혼자 산다는 루머가 있다는데 남편이 있다 없다 그것만 말해달라라면서 말을 건넸고 영상에 등장한 동네 주민은 자주 뵌다. 제가 보기엔 엄청 다정하신 것 같은데 부부 싸움 소리 한 번도 못 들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이에 김원희는 남편 있죠? 남편 있는 걸로 확인됐죠? 라며 재차 강조하는 모습을 보였고 해당 영상의 자막 역시 공개를 원치 않을 뿐 확실합니다. 루머 그만이라며 해당 루머를 전면으로 부정했습니다. 한편 천구백구십이 년 엠비씨 공채 탤런트 이십일 기로 데뷔해 초창기에는 연기자로서 입지를 다졌으나 방송인 유재석과 함께 진행한 엠비씨 공감 토크쇼 놀러와에서 특유의 입담을 자랑하며 엠씨로서의 인지도가 더 높아진 김원희는 전문가들이 선정한 가장 올바른 단어와 문장을 구사하는 엠씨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팔십 센티미터 초대형 청첩장과 십오 년 장수 커플로 결혼 전부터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김원희는 시부야 사진예술대학을 졸업하고 롯폰기의 아트 스튜디오에서 근무하며 실력을 인정받은 실력파 사진작가 손혁찬과 이천오 년 유월 십일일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국내 내로라하는 톱스타들의 사진작가 손혁찬은 이천 년대 초반 유명 패션 잡지 화보와 가수들의 앨범 재킷을 촬영하기도 했으며 배우 정우성, 이병헌, 이정재 등과 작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